우리는 로마서 1장 13절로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을, 또 생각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다 알다시피 로마 교회 참 특별한 교회입니다. 로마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사도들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가 아니에요. 특별히 바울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도 아니에요. 사도행전 2장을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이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각 나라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하게 돼요. 그 중에는 로마에서 온 그런 나그네의 인생을 살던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들이 성령의 역사를 한번 체험하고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 로마에 돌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로마 교회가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당시 그 로마 교회는 우리같이 이렇게 한데 회당에서 모여서 교회당 이렇게 어느 특정한 장소에 모여서 이렇게 예배드린다는 그런 개념보다는 그냥 가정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런 가정교회의 형태를 띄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로마 교회들이 그렇게 왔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듣고 그들이 회심하여 자기가 또 사는 로마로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그 가정교회의 형태로 시작을 하게 된 로마 교회입니다. 로마서 16장에 바울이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정애들에게 문안을 해요. 그것만 봐도 로마에 있는 교회들은 가정교회로 여러 곳에 이렇게 퍼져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바울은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여러 번 가고자 했지만 길이 막혔다고 고백합니다. 가고는 싶지만 길이 좀 막혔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14절에 보면 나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이 말이 참 어떨 때는요 부담이 돼요. 헬라인, 야만인, 그죠? 지혜 있는 자, 어리석은 자, 이렇게. 이 말은 모든 이들이에요. 모든 이들에게 다 빚진 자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고 나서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 부분을 잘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는데 그들에게 나는 빚진 자다. 이런 고백과 함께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요거 좀 잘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빚진 자라고 할 때 빚, 이 빚은 누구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진 빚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무슨 빚이에요? 복음의 빚이에요. 복음의 빚. 은혜로 받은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될 만한 그 어떤 책임? 이런 것에 대한 그 빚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혼자 간직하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빨리 알려주고 싶을 때가 있지요. 마치 우리 시카고에서도 여러 식당들이 막 생겼다 없어졌다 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우연치 않게 어느 식당 갔는데 정말 한국에서 맛보던 그런 맛있는 음식을 먹게 돼요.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바로 박 목사한테 연락하지 않겠어요? 안 하나요? 거기 맛있으니까 목사님 한번 가시죠. 제가 한번 대접할게요. 이런 경우는 없을까요? 아무튼 뭔가 어떤 맛집이 생긴다든지 뭐 새로운 식당을 막 찾으면은 이 집 정말 맛있다 하고 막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 막 소개하잖아요. 그런 마음이 막 생기잖아요. 그죠? 복음은 그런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소식입니다. 죄로부터, 죄에서 자유케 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그런 기쁜 소식이에요. 그러니 바울은 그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제가 간혹 가다가 이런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내 자녀가 저기만 가면 낭떠러지 떨어질 것 같은데 그거를 가만히 보고 있을 부모가 어떻겠냐. 그런 것 같아요. 인생을 살아보니 내 자녀에게 이 길이 옳고 이 길이 너를 위해 더 좋은 길이라고 잔소리 같은 잔소리를 늘 하잖아요. 이러면 안 된다. 이렇게 가라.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은 내 인생은 나의 것, 아무리 부모라도 Don't tell me what to do 뭐 이런 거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바꿔서 그냥 우리가 그 좋은 거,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영혼의 그 영생을 얻는 그 비결을 아는 우리는 그거를 막 전하고 싶지 않을까요? 바울은 아마도 그 마음에 빚진 자라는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뒷부분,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요게 좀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그 흥미로운 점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려 했던 대상이 그 전절에 있는 뭐 야만인이나 배운 자, 지혜로운 자, 뭐 이걸 떠나서 로마에 있는 너희들에게 이미 예수님을 알고 믿고 구원받은 로마의 성도들에게 있다는 그 사실이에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아니, 이미 복음을 알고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있는 이들에게 내가 전하기를 원하노라. 보통 우리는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복음을 그 불신자들에게 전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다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바울은 사실 갈라디아나 마게도냐나 아가야 지방에 있는 그 진짜 복음도 한 번 듣지 못한 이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그 전도 일을 했어요. 그리고 뭐 서바나, 지금의 뭐 그 스페인이죠. 거기까지 가기를 막 소원했어요. 그런데 동시에 바울은 이미 복음을 다 알고 있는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도 복음을 다시 전하기를 원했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의 마음에는 그 마음이 일어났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 모두가 복음을 계속해서 우리는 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를 우리 한번 기억해봐요. 떠올려봐요. 죄 용서를 받았던 그 감격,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기쁨이 우리 안에 정말 충만했었어요. 기도하는 것이 정말 즐거웠고, 성경 읽는 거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성경을 통해 달콤함을 정말 꿀같이 단 그 말씀을 경험했던 것들이 기억합니다. 누구에게든지 이 놀라운 소식을 막 전하고 싶었었어요. 그것이 아마 구원의 감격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시간이 지나니까 어때요? 어떻게 됐어요? 그때 뜨거웠던 그 감격은 조금씩 조금씩 사그러지기 시작했어요. 신앙생활이 아주 익숙해지면서 어느새 습관적으로 교회에 오고 기도와 말씀에 대한 열정은 조금씩 사그러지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섬김과 헌신보다는 좀 편안함을 추구하게 되고요. 너무 익숙해지니까. 감사와 감격보다는 어느 날 보니까 내가 불평하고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정말 안타까운 것은요, 한번 우리 마음을 돌려보기를 원해요. 정말 안타까운 것은 이 십자가, 그 십자가의 그 부활의 소식이 더 이상 우리 마음 가운데 울림으로 다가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십자가.
마치 처음에는 찬송가마저도 우리를 눈물 나게 했고 그 가사 한 가사 한 가사를 되뇌이며 마음속에 막 담았던 그 감동, 이런 것들은 그냥 이제는 멜로디가 막 익숙해지고 그냥 흘려버리는 찬송이 이제는 노래가 되어버리는 그런 느낌 여러분 없나요? 어찌 보면 돌이켜야 할 것 같아요. 찬송이 찬송 같지 않고 어느 날 찬송이 거저 그냥 노래인 것처럼 조금 좀 식었다 <laughs> 이렇게 좀 표현해야 될 것 같아요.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을 다시 전하려고 했던 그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복음은 한 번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다시 들어오고 듣고 또 듣고 해서 계속해서 새겨야 되는 것이 바로 복음이고 말씀인 것이에요. 로마서 10장 17절에 이렇게 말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이라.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다시 세워지고 세워지고 다져지고 견고해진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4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아멘. 육신이 음식을 먹지 않으면 기력이 쇠퇴해지고 힘이 빠져요. 우리의 영혼도 말씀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 점점 점점 약해집니다. 정말 여러분, 밥을 하루만 굶어도 금방 힘이 빠지지 않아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그런 것 같아요. 밥심으로 산다잖아요. 그런데 우리 영혼은 얼마나 자주 굶기고 있나요? 매일매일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근데 말씀도 이 과식을 하면은 좀 배탈이 날까요? <laughs> 잘 모르겠네. 배탈이 나도 과식을, 글쎄, 배탈은 안 좋으니까. 그러니 아침, 점심, 저녁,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이 자라고 구원의 감격이 다시 살아나며 우리의 삶이 복음으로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모두 오늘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복음을 다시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다시 들어야 하고요. 구원의 감격, 그 구원의 감격을 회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감격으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모두 다에게 내가 빚진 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우리들에게는 복음을 전해야 할 그 대상이라는 말이에요. 배우던 배우지 않았던, 부자든 가난하던, 흑인이든 백인이든 한국 사람이든 타민족 사람이든 상관없이 모든 사람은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복음은 차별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우리도 차별하지 말고 담대히 복음만을 전해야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그렇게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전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놓은 사명이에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회를 얻든지 기회가 있든 없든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해야 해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믿어 구원을 받으라. 이 메시지를 세상에 우리는 정말 전해야만 합니다. 오늘 이 말씀, 복음의 빚진 빛, 복음의 빛, 빚진 자, 이 말씀 정말 어느 때든지 준비되어 있어야 하고요. <clears throat> 어디서든지 복음을 <clears throat> 전해야 합니다. 여튼 오늘 말씀을 비추어 우리가 다시금 생각하고 다짐해야 하는 것, 곧 복음의 빛, 복음의 빚진 자의 할 일, 그것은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거예요. 복음의 빚진 자의 삶을 산 사도 바울처럼 바로 복음의 말씀 앞에서 말입니다. 그렇게 할 것을 한번 다짐해 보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복음 앞에 섭니다. 혹시 잊어버렸던 구원의 감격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회복되기를 소원합니다. 믿음을 세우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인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그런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하고 또 이 어두워진 세상 그곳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